계속해, 계속해, 괜찮아. 왜 거기서 끝내, 이 새끼야. 끝까지 따라가야지, 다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 네, 한 번 더. 아이, 한 번 더. 회전, 모션. 모션, 그렇죠. 손 좀 더 빨리 바꿔야지. 그냥. 손, 다시. 가슴이 낮아. 가슴 다 쏘고 돌리고. 한 번 더 해. 좋아, 다음. 여기까지, 손만 뜨고. 네, 여기까지. 네. 자, 또 한 번 더. 지금 원 반대로 돌리고 계셔. 손만 뜨고. 네, 대각선으로 밀어야 됩니다. 자, 다음. 그렇죠. 오른발이면 오른쪽으로 간다. 맞아요, 맞아요. 왼쪽으로 도셔야 됩니다. 그렇죠. 오른발이 앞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도셔야 돼요. 네, 왼쪽으로 도시면 돼요. 왼쪽으로. 아니요, 반대로. 반대로, 예. 자, 오른쪽 어깨를 당기려고 하는 거니까, 자, 왼쪽으로 도셔야 됩니다. 왼쪽. 예, 왼쪽으로 돌다가 당겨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맞습니다. 한 번 더. 코스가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지. 자, 근데 시선을, 모션을 주기 전에 네 머리가 얘보다 위에 있으면 안 되지. 내려가는 속도가 오래 걸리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랑 같이 있어야지. 같은 라인에 들어갔다. 같은 라인 들어가야지. 그렇지. 한 번 더. 이마. 그렇지. 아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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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둘씩 나와. 전부 다 나와. 빨리, 빨리. 빨리 끝내자. 5분만 하고 끝내자. 편하게 가능해. 엄지수가 겁나 느리게 일어나니까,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잖아. 너 끝나고 가슴 30개. 야, 반응 속도 빠르게. 야, 후루하게 귀 열고. 몇 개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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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한번 끝내자. 아, 이제 슬라이딩을 잘하시네. 야, 좋아, 좋아. 아, 슬라이딩 되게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자, 움직여주고, 움직여주고. 수고하셨습니다. 언제도 가슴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제일 운동, 선생님이 제일 모임 있어갖고, 자, 커피 좀 같이 준비. 자, 두 개 하나씩 드리고.
마지막. 해로 들고 와, 해로 운동 많이 시켜야 되니까. 말뛰기, 호루라기, 버피. 예? 따르르르 삑, 버피, 따르르. 자, 네. 우리가 안 되냐, 이렇게 뛰어든다. 아, 어쩌 지금. 난 중학교가 제일 쉬거든. 네. 아, 이게 제가 내일 일이 있어갖고. 아, 저희 우리 일반 사회분들도 내일 쉬잖아요. <laughs> 야, 이번에 스위치는 한쪽이야. 지금 스위치. 보여줘. 이해하시죠? 7개만 하겠습니다. 말뛰기. 아! 아, 벌써 거야? 조금만 이렇게 물러나 주시죠. 네. 자, 뒤에 기대지 마시고. 네. 올라! 앞에 가! 안 되면 겁나 그냥. 마지막이다! 아니다, 이렇게 골반까지 쭉 들어가! 자, 바로 엎드려. 가슴에. 가슴에 30초 하자. 야, 와, 가슴에 30개. 왜? 빨리 와! 빨리 와! 왜? 겨드랑이 모아. 겨드랑이 모아야 돼. 힘든 분은 다리 벌리세요. 중학교 다리 다 오므려. 자, 10개 했으니까 좀 쉬고. 못 대지 말면서. 다리 모으고 있어야지. 다리 모으고 있어야지. 진짜. 와, 팔 하나씩 이렇게 또, 어깨 하면서. 자, 이렇게 또 한다. 뛰어넘은 사람 채워, 중학교는 채워, 잘 먹었으면 채워, 어깨 풀어. 자, 마지막 10개다. 자, 많이 힘드시니까 이번 주는 많이 안 나오셔도 돼요. 그래야 10개 쓰니까 우리가 중학교끼리 운동 빡시게 시켰을 테니까. 자, 준비, 라스트다. 근육 좀 만들자. 와, 여러분 열심히 해. 잘했다. 누가 무릎 펴냐, 중학교 하면서. 자, 우리가 보면은 딱 팔 굽힌 자세 똑같죠. 버텨! 대지마! 9, 8, 7, 6, 5, 4, 누가 가든데 3, 2, 수고하셨습니다.